럭키블럭의 신을 가려볼 겁니다. 하지만 야생에서는 럭키블럭을 구할 수 없어요. 하지만 교환으로는 얻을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주민한테서요. 저희는 캐고 교환하고 싸울 겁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을 누르시면 상위 오 퍼센트에 들 수 있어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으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시작하자마자 다 흩어져가지고 광물 캐시면 됩니다. 다 안으로 오세요. 그러면 하나, 둘, 셋, 시작! 뛰어!
신의 아, 난파선 내 거.
어디로 가야 할까?
난파선! 일단 이거 좀 바꾸자.
난파선 내 거.
우와, 이? 여기 대따 큰 동굴이 있는데? 여기가 개꿀이네.
알아요.
다 여기 오겠는데? 생각해보니깐 야, 우리 통방 나눠. <laughs> 저희 통방을 나눴고 각자 각자 파밍을 할 거예요. 막 뻘짓 안하고 바로바로 광물을 캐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이아 한 개당 럭키블럭 하나라 가지고 다이아를 먼저 캐러 갈 거예요. 오, 다이아! <gasps> 다이아 캐자. 석기시대? 석기시대 굳이 왜 하는 거지? 이 슈퍼 곡괭이가 있는데.
오, 그, 어, 철이다. 오케이, lucky block 하나. 보통 요 아래 있지 않나? 있다. 어, 종이, 나이스. 오, 가까이 있네? 어, 나이스.
와우. 생각해보니까 나무 판자를 쓸 일이 없으니까 어, 아, 오케이. 오, 오케이. 그냥 길 있는데 써야겠다. 와. 아! 어. 어머나. 죽어버렸잖아. 오케이. 여기서 주민거래를 하자. 일단 온 김에. 온 김에 검을 만들어 가야겠어. 검, 방패. 어, 누구야? 이제 템을 맞췄으니까. 사실 아까 고의로 죽은 거임. 이거 맞춰. 이 동굴에서 그냥 삼십 분 내내 파밍하겠는데? 너무 커. 우와! 오, 뭐야?
커. 우와? 오, 뭐야?
어? 잠시만. 이거 내, 내 흔적 아닌데? 나 돌 안 쓰는데 이렇게. 누가 있나 보네, 요 동굴에.
오, 뭐야, 이렇게 커. 오. 헐.
오케이. 뭐야, 카인 왜 떠났어?
어,
아, 용암 빠져서? 어, 카인이다. 쟤 어디 가나 볼까? 아, 내가 들어갔던 동굴 들어가는구나. 좀 나눔을 해줄까? 세 개 정도는 줄 수 있지. 아, 음, 야, 나눔한데 끼어들지 마셈. 어, 카인 어디 갔지? 분명 카인 있었는데 놓쳤다. 큰일스.
일단은 천장에
어, 뭐였지? 저기 카인이 있는데 저기. 어, 다이아. 다이아 맛있다.
어?
<laughs>
아이, 길이 막혀버렸네. 어떡하지? 용암으로 다이빙해.
뭐야, 저기 저기 자갈이 막 떨어진데 무슨 일이 있나봐. 아이고, 떨어지셨네. 여기서 떨어지셨나 보네. 많이 캐서 이따가 좀 나눔을 해야겠어. 또 나눔을 해야 되잖아요. 오, 다이아. 이렇게 좋은 마음을 가지면은 어? 이렇게 좋은 것도 찾... 아, 누구야? 으악!
근데 이 정도면은 많은 건가? 모르겠다. 아, 아, 뭐야. 아니. <laughs> 이렇게, 이렇게 뜯는 거야. 아, 나.
내가 강제로 이동시키겠다.
알려줘, 알려줘. 다이아 좋잖아.
하나 더 주면 살려줌.
아, 싫어. 아, 십육 초까지만 버티면 되네.
야, 이
이거 총알
사, 삼, 이, 일, 끝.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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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통 만들어, 쓰레기통, 쓰레기통 만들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여기 버리자.
그래.
쓰레기통.
여기 버리자.
여기 쓰레기 하나.
네, 여기서 파밍했던 거 다시 못 써요. 싸울 때 럭키블럭에서만 나온 것들만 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나도 좀 바꿔볼까?
아, 칠십이 개. 나이스.
어? <laughs> 칠십이 개라고?
어, 나 다이아 지금 오십사 개 캤어.
오십사 개? <laughs> 왜 이렇게 많이 캤어요, 해시?
어.
막 크리에이티브 쓴 거 아니야? <laughs> 오케이, 이 정도면 됐다. 갑시다. 이제 lucky block 까는 장소로 이동하죠.
이 lucky block 안에서 광물 나오면 그거 조합해도 돼?
이 lucky block이 광물이랑 또 조합을 하면은 여기 행운력을 늘려줘요.
어.
어, 그거는 허용을 하도록 할게요.
오?
위, 그렇지, 그거야.
네, 그러면은 각자 여기 lucky block 까는 곳으로 이동을 하죠.
이거 까면 돼.
응, 그냥 여기서 까, 까요.
오케이.
각자 까시죠.
어, 저기 평지 쪽으로 가야 돼.
야, 이거 엔더 창문 가져가라.
내가 여기서 개발, 깨, 까야지.
아니,
아, 나눠,
각자 까요.
뭐, 뭐.
나누지 말게, 그냥 나누지 마.
아, 오케이.
야, 다이아 블럭이 떴는데 이걸 못 캐는데?
어, 뭐야. 벌써.
오, 황금사과 떴다.
에?
아, 그건 또
오, 나이스.
어, 뭐야, 뭐야.
뭐야?
야, 우리 곡괭이만 주기로 할까?
어, 그건 또 파밍을 할 수 있잖아. <laughs>
아니, 지금 파밍하지 말고 캐낸 것만 블럭.
안 되지, 안 되지.
아니, 나
<laughs>
아이.
다이아 블럭 떴는데?
안 돼, 안 돼. 와, 쓸데없는 거 너무 많이 나온다.
아, 살려줘, 한 명만. 한 명만 살려줘, 위에.
절대 안 살려주지.
아니, 그거구나, 위에 그 늑대 이름이구나. 아, 나도 사람 이름인 줄 알았어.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어, 뭐야.
누가 봐도 이거 괴물 나와, 이거, 이거 괴물 나오면 그거야. 그 몬스터들 나오면.
오, 오.
어, 이거 어떡하죠?
오. 오!
야, 이거 평화로움으로 바꿀까?
오!
나 포화라 가지고 절대 안 죽어, 이거.
아니,
와우. 완전 사기인데, 이거. 와. 얍얍얍. 얼마나 좋은지 볼. 오, 한 방에 죽네.
우리 좀 아침으로 바꿀까?
살려줘.
그러니까.
살려줘. 아, 기능 테스트. 얍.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아이고. 나 죽어? 나 이거 죽어? 나 이거 죽어. 투척용 재생물약. 오케이.
차오는 필요해, 차오는.
어, 어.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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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이구.
어, 뭔, 대체 뭔 일이 일어난 거야?
쩐다.
화려하네.
개쩐다.
폭파당했는데?
아, 씨, 하필 마지막에서 펑 터지냐.
뭔, 대체 뭔 일이 일어난 거야?
화려하네.
폭파당했는데?
아, 씨, 하필 마지막에서 펑 터지냐.
난 광물이 안 나와, 광물이. <gasps> Hero potion, crossbow, what? 빰빰빰. 일로와. 일로와. 어이구.
야, 정조준 나이스. 이 럭키 소드가 여러 약간 능력들이 있네. 나 이거 해야지.
아, 나도 lucky sword, lucky sword가 안 떴어.
아!
아이고야, 우리 늑대 죽었다.
아이고, 좋은 거 떤 거 같은데. 다이아를 이렇게 합치면은 행운력이 이렇게 올라감.
내가 써야겠다.
짠. 행운 백짜리 럭키블럭 갑니다. 얍! 어, 그림 나이스고요. 와, 나 갑옷 하나도 없어. 이거 대체 뭔 일이야. 나 툭 맞으면 끝 아니야 이거? 아, 나 다이아 갑옷을 맞출걸. 합치지 말고. 갑자기 후회가 된다.
대신 머리 위에. <laughs> 아니 머리 머리.
어, 용암.
야야, 평화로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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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화로움.
뭔데, 이게?
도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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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
이게 뭔데, 이게?
와우.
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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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잠깐만.
어, 어 sorry sorry sorry. 야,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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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연스럽게 툭, 툭.
아, 아.
어?
이거 논란인데 좀? 이거 논란. 이거 왕따 논란 한번 생겨야겠는데?
<laughs> 이게 왜 바로 죽지?
우리 다 깠어, 근데?
응, 나 다 깠어.
나 다 깠는데?
나, 나도 다 깠는데?
난 진작 다 깠어.
우리 대진표를 짜자 여기서. 내가 두 개 뽑을게.
내가
두 개 뽑으면은 그 사람하고 그 사람하고 서로 싸우는 거임. 시작. 첫 번째 나다. 나랑 싸울 사람 카인.
두 번째, 어, 뭐야.
아.
아니?
카, 나랑 카인이랑 싸우고 세물이랑 해시랑 싸우는 거야. 우리 싸우는 곳으로 티피하자. 나하고 에- 카인이 먼저 뽑혔으니까 싸우자. 오케이, 카인 너 저기 상대 쪽으로 가. 오케이, 그러면 싸우는 거야.
네.
하나, 둘, 셋, 시작! 아이고. 와, 이거 뭐야? 아이고. 와, 이거 뭐야? 냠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어, 잠시만, 잠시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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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냠냠냠냠냠냠. 어, 잠시만, 잠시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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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laughs> 컷!
에헤이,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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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카인이 너무, 에이, 해, 삼극이 너무 쉽게 죽었는데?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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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근데 이건 좀 허무해, 이건 좀.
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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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 그거 삼 판 이상 어때?
맞아.
삼 판 이상.
야, 오케이, 오케이. 삼 판 이 선 하자. 간다. 하나, 둘, 셋, 시작! 숨기가 어딨어?
에비 포션! 도망가, 도망가!
이게 뭐야? 어디, 어딨어? 나 안 보여.
오야, 야, 야, 아프다.
안 보여.
뭐야, 저 투명되는 포션 저거 뭐야? 어, 투명해도 칼 보임.
야!
왜 공격이 안 돼?
오, 오케이, 이제 마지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이제 모든 포션 다 써갖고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어.
독, 독 포션 아직 남았다. 좀,
오케이, 간다. 준비, 시작!
뭐야, 이게?
오, 잠시만, 잠시만! 아! <laughs>
아하! 우리 이거 맵을 좀 이동할까, 저 옆으로?
오케이. 야, 우리 맵을 이동하자.
그러니까.
샘을하고 해시. 오케이, 그러면 준비 시작!
도안솔!
뭔 저런 걸 소환하냐?
싸우세요, 싸우세요.
에이. 도망치면서. 와, 아, 뭐야, 이거. 아, 마이너스 백 물약이었구나.
저, 저, 나 그 말할 게
플러스 백인 줄
이거
있어.
알았는데.
뭐예요?
이거, 이거 지들끼리 싸우는 게 아니고 이거 뭐 잘 도망치는 애가 이기는 거 아니야?
아이. 마이너스랑 플러스랑 좀 헷갈렸어.
혼자 죽어, 자꾸 해시.
카인하고 샘을 이거 약간 템 조절도 잘해야 돼. 오케이, 그러면 준비 시작!
뭘.
뭐, 뭘 날리는 거야? 뭔 저런 사기템을 다 봤나?
도망가. 뭐지, 저거에 안 죽는다고? 강화된 creeper를 버렸어.
오, 오,
죽어.
오.
도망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라고. 저리 가라. 왜 안 죽어? 죽어, 제발. 죽으라고. 죽어. 오이, 죽었다.
와우, 카인 승리.
아,
에헤이. 아, 근데 나 피가 안 나는데? 야, 때려봐, 계속. 아, 단다, 단다, 단다. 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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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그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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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그만.
아, 아, 다네, 다네. 오케이, 오케이.
내가 이겼다.
그래서 소감을 한번 들어보죠, 카인님.
저보다 럭키블럭 스무 개는 더 있으셨으면서.
죽이자,
야.
이걸, 이걸 지네.
그냥. <laughs>
크크.